보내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에 있습니다. 중에. 와, 이분 대단한데. 뚝심 있는데.
컴퓨터가 내보다 더 안 좋으신 분인가?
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
덩포 전진하겠다. 우와!
와, 쌤 바로 들어오네.
역시 토프리아라 그런가 펀치 파워가 센데?
벙커.
이거 핑크셨나? 와, 너무 덥던데요?
쌤이다.
쌤 둘 들어왔다. 아니, 어제 저녁에 조금 약간 선선했거든요? 선풍기 틀고 자는데 괜찮았는데 일나니까 갑자기 엄청 덤.
어? 와, 위치 한 발. 쌤 둘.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오히려 좋아. 오른쪽에 있다. 오, 안구 사용.
하나.
야, 이게 왜 완삥이냐 진짜로. 와씨, 삥 먹었을 건데 무조건. 말 안 되잖아.
아유, 가복.
들어왔나?
가복 둘, 가복 둘. 불배토 하나.
형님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윈체맨 나이스. 아, 저 아이디 밀키스네 이제 보니까. 캬, 나 중딩 때 PC방 가면은 콜라보다 밀키스 먼저 집었는데.
눈통. 나 웰치스.
어허, 웨치스 포도맛. 그리고 트로피카나 사과맛도 맛있음.
뭐야 이건. 삥. 라디에 터지게. 검.
울배통? 울배통, 울배통. <clears throat> 가보이다. 하나 더.
하나 더? 쌤 들어오셨네요.
쌤발인데요. 보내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헐. 한수위에 달가. 약간 방금 손 약간
떨었나요? 중셋.
줄어들었다.
중셋.
와, 이분 대단한데. 뚝심 있는데. 한 자리에서 가만히 총 쏘던데, 이분. 저 정도 뚝심 있어야지. 중에 있습니다, 중에.
예. 어이, 뭐?
<laughs> 오호호.
우리 TV.
오, multi-kill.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검에 조금만 더 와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왠지. 한 2대2, 3대3 미팅. 2대2 미팅 딱 적당하다.
앵글. 하나 뛴다, 뛴다, 뛴다.
진짜네? 아, 원래 스나 들랬는데 총이.
아이고, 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걱정 마세요. 바로 트레이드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아니요. 그, 원주는 이제 거쳐간 곳. 출생은 부산이 맞아요. 부산에서 출생, 8살 때 원주, 그 다음에 이제 14살 때 밀양, 그 다음에 20살에 다시 부산. 검적둘. 검은다. 검복, 검복. 나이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고맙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이번엔 어시로 간다.
어쩔 수 없이 가는 게 아니라?
응. 팀에 도움이 되면 되지.
그것도 맞지.
아, 그 와중에 거울 박스 포카주는 섬세함. 그럼 둘이네? 뭐가 이리 많아? 어? 거밀.
눈 스나? 눈 스나하고 중 하나?
어?
눈 둘, 중 하나.
한 번씩 이게 하는 게 빨리네. 어, 농구 나오셨어요? 그 보통 이제 원주 또 사람이 그 근처에 문막 거기도 많이 다녔는데. 아, 농업고, 맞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스코어가 또 6대1이긴 하네. 앞으로 배고플 때 뭐 단백질 바 같은 거 간식 하나 사놔야겠다. 한 5시나 4시에 먹어야지.
어, 중 많다.
누나 박스 있다. 나루로.
머리에 폭 하나.
어, 왜 안 맞아? 올편 맞았니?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어어.
스코어 이거 맞습니까? 지금 이름 뭐로 바뀌었죠? 저는 원주는 이제 딱 순수하게 초딩 때만. 그때 좋았던 게 PC방이 보통 이제 좀 약간 싼 데가 800원, 1시간에 이제 보통 1000원이었거든요. 그때. 그때 우산동이라고 1시간에 500원 하는 PC방들이 있었어. 그래갖고 자전거 타고 20분 가가지고 이제 맨날, 자전거 타고 20분 동안 간 다음에 고작 2시간 하고 오고 그랬는데. 그때 태풍 매미 왔을 때.
어, 눈 끝박, 눈 끝박.
원주가 진짜 살기 좋았어. 다른 분이 죽으셨어요? 또 나와야죠?
문이 못 잡았디.
어떻게 한번 보여줘?
보여줘야지. 가복, 가복, 가복 하나.
응, 봤어.
가복 하나. 나이스. 센, 센, 센. 1문, 1문. 1문, 1문. 1문 둘. 1문 쪽 둘. 나온다. 조심. 나온다.
어디가 있어?
가복, 가복.
와, 뭐야, 언제?
아, 깜짝.
엥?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언제 나가셨노? 자, 원주가 태풍 와도 지진 와도 끄떡 없던, 그냥 걱정 없던 동네. 매미가 왔는데 내가 자전거 타고 20분 동안 딴 동네로 갔다니까?
야.
그때 매미가 초강력 태풍이었는데?
맞지?
아, 흔들림 어서오세요.
아, 나 삥.
제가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눈 둘, 눈 셋, 눈 셋, 눈 셋. 하나 전진.
제가 왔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얘 눈이었어.
발소리 들었는데 쌤하네. 어? 쌤. 과연? 터보 성유님? 아, 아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봐주셨네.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저기 키위님 1kill 하시라고. 오.
바로 하나.
토프리아 형 총 세디.
살짝 맞췄디. 마루는 살짝 맞췄었어.
우리 팀 중에 있는 거 맞죠? 예?
오, 깜짝이야. 가복 하나 더.
와, 뚝심 있는 남자.
가복.
나이스. 와, 잠깐만.
<clears throat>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저분이 수호신 됐다. 저기 수비대. <laughs> 혼자 세이브 다 하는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약간 끝내기 아쉬웠거든요, 지금.
좋아, 좋아.
슛.
이 폭으로 언제 킬할라나? 어? 아, 이거 안되겠다. 검 전진했다.
바로다. 아이고, 눈통하고.
어, 너 밀렸습니까?
응.
아, 뭐야, 핑이야. Oh, no.
눈 하나 잡았고. 눈 또 있다.
보여드립니까? 아, 누구야? 내 엄마. 뭐야, 너 먹은 거 아니야?
응, 이제 먹었어.
아, 핑 잘못 갔다, 씨. 핑 됐어요.
1문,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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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1문, 눈 또.
뭐야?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근데 아까 저분은 우리 편을 못 본 것 같은데, 아까 중구돼서.
응.
그거 못 잡았나 보네.
응, 못 잡았어.
오케이, 이제 마무리 가죠.
바로 가.
몰라, 끝내줘, 빨리 끝내줘. 어디야, 라스트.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았다. 키 형님도 1kill하고.
나이스.
이 정도면 유성 때 좀 화이팅 할 수 있겠지, 상대 형들.